천안TV 초대석 이번 시간에는 천안시의 농촌 지도사업 전반에 대해 책임을 지고 있는 최종윤 천안시 농업기술센터 소장님을 모시고 다양한 말씀 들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소장님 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세요.
네, 반갑습니다.
예, 반갑습니다.
네, 먼저 천안티비 시청자 여러분께 시, 인사와 함께 간단한 자기소개 부탁드리겠습니다.
아, 예. 네, 안녕하십니까. 아, 천안시 농업기술센터 소장, 예, 최종윤입니다. 아, 평소 예, 제가 즐겨 시청하는 예, 천안티비를 통해서 어, 여러분들을 만나 뵙게 돼서 예, 반갑습니다. 아, 제 소개를 예, 잠시 드리자면 어, 저는 아, 천구백구십오 년 아, 농촌 지도직으로 아, 공직을 시작했고요. 아, 태안군과 청양군을 거쳐 이천칠 년 예, 천안에 오게 되었습니다. 어, 이천이십삼 년 일월부터 현재까지 농업기술센터 소장 직무를 수행하고 있습니다. 예.
네, 천안시 농업기술센터는 어떤 기관인지 또 주된 역할은 뭔지도 궁금해요.
예. 아, 네. 먼저 우리 농업기술센터는 아, 목천읍 신계리에 위치하고 있습니다.
네.
어, 세 개과 어, 열두 개 팀, 일곱 개 지소로 구성되어 있고요. 백여 명의 직원이 예, 근무를 하고 있습니다.
네. 어, 네.
간혹 이제는 저희 농업기술센터가 그 천안시와 별개의 기관으로 이제 혼동하시는 분들도 계시는데, 어, 저희 농업기술센터는 천안시에 소속된 예, 직속 기관입니다. 어, 저희 농업기술센터의 미션과 아, 비전이 있는데 잠깐 소개해드려도 될까요?
네, 좋습니다.
예. 아, 농업농촌의 발전과 아, 농업인의 삶의 질 향상을 위해서 스마트 농업 기술을 보급하고 어, 과학영농 서비스를 제공한다라는 미션과, 첫 번째, 스마트 농업 확산을 통한 농업의 미래성장 산업화, 아, 둘째, 어, 과학영농 실천을 위한 농업인 서비스 확대 및 강화, 아, 세 번째, 미래 전문 농업인 육성 및 농업농촌의 가치 향상이라는 세 가지 비전을 가지고 예, 그 농업인들의 소득 증대와 아, 권익 증진, 예, 소비자에게는 고품질의 안전한 농산물을 공급하기 위해 예, 노력을 하고 있습니다.
네. 네, 자세하게 설명해 주셨는데요.
예.
최근에는 농촌 고령화와 일손 부족 문제 등 여러 현안이 있습니다.
예.
이에 대해서 센터의 대응 전략이 있다면 말씀해 주시죠.
아, 예. 네, 맞습니다. 현재 그 농촌에는 고령화에 따른 일손 부족, 또 이상 기후에 따른 피해 등 다양한 어려움이 있는 것이 예, 현실입니다.
네.
현재 그 특히 고령화에 따른 일손 부족이 예, 커다란 농촌 문제로 대두되고 있는데요.
어, 우리 천안시에서는 외국인 계절 근로자 제도 도입 등 에, 다각적인 노력을 하고 있다는 말씀을 드리고요. 특히 아, 우리 농업기술센터에서는 농업기계의 확대 보급을 통한 어, 생산성 향상과 그 악성노동 절감을 위해서 지속적으로 노력을 해왔습니다.
네.
에, 구체적으로 농업기계 순회수리 교육을 매년 백 개 마을씩 시행하고 있고, 그 다음에 고가의 농기계를 농업인들이 저렴한 비용으로 이용할 수 있는 농기계 임대사업을 직영 이 개소, 그 다음에 농협 위탁 다섯 개소, 총 칠 개소를 운영하고 있습니다. 그 농업인들에게 가장 인기 있는 사업인데요.
네.
앞으로도 임대시설과 농기계를 확대해서 농업인들이 보다 편리하게 이용하게 할 수 있도록 하겠다는 말씀을 드리고요. 어, 또 한 가지 요즘 스마트팜이 많은 관심을 받고 있는데요. 이 스마트팜도 자동화를 통해서 어, 노동력 절감을 할 수 있는 한 가지 대안이 될 수 있습니다. 그 우리 농업기술센터에서는 그 스마트팜 기술의 확산을 위해서 이천이십일 년 스마트팜 테스트베드를 저희가 구축을 했고요. 어, 이천이십이 년부터는 총 백억이 투자되는, 어, 천안형 스마트팜 확대 보급을 위한 로드맵을 마련하고, 어, 추진 중에 있습니다. 어, 또한 스마트팜과 연계되는, 어, 또 하나의 단어가 청년 농업인인데, 어, 이 청년 농업인들이 이 스마트팜에 도전하기 위해서, 어, 귀농을 많이 하고 있는데, 청년 농업인들이 귀농을 성공적으로 할 수 있도록, 어, 스마트팜 사관학교도, 어, 운영하고 다양한, 어, 교육 프로그램과, 아, 지원을 하고 있습니다.
네.
마침 천안티비에서도 최근에 이러한 부분에 대해서 보도를 해주셨는데, 예, 감사하다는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아, <laughs> 네.
예. 예.
정말 다방면에서 애쓰고 계시다라는 생각이 듭니다.
음. 예.
자, 그렇다면 성안이나 직산 지역에 많이 분포되어 있는 배 농가들에 대해서도 이야기를 좀 해보려고 해요.
예.
현재도 과수화상병으로 인해서 많은 겨-, 고초를 좀 겪고 있습니다.
음, 네, 그렇습니다. 예.
어, 이 문제와 관련해서 농업기술센터에서 추진하고 있는 정책이 있다면 말씀해 주시죠.
예. 아, 예, 매우 안타까운 일입니다. 아, 우리 천안의 대표적인, 어, 특산품인 배가 이천십오 년부터 화상병이 발생되어 농업인들에게 많은 피해를 주고 있고, 어, 배 산업의 기반마저 위태로운, 어, 그런 것이 현실입니다. 그 천안배의 재배 면적은 약 천백 헥타로, 어, 전국에서 두 번째로 큰 면적이고, 수출은 또 전국에서 일 위를 하고 있습니다.
어, 네.
그 정도로, 어, 천안의 어떤 농업에서 차지하는 배의 비중이 상당히 큽니다만, 안타깝게도, 어, 화상병이 예, 지구상에 출현한 지가 지금 이백삼십 년이 지났거든요.
어, 네.
근데도 아직까지 그거를 치료할 수 있는 약제가 개발되고 있지 않습니다. 그러다 보니까, 어, 국가 전염병으로 지정이 돼 있는 상태고요. 우리 농업기술센터에서는 어, 화상병 확산을 최소화하기 위해서 매년 예방약제를 전 농가를 어, 대상으로 지원을 하고 있고, 또 예방을 위한 농가 교육과 홍보를 어, 적극적으로 실시하고 있습니다. 어, 또한 병이 발생됐을 경우 어, 신속한 조치를 위해서 어, 주기적인 예찰과 아, 방제를 실시하고 있습니다. 어, 화상병이 분명 예, 극복하기 어려운 재난입니다만 아, 농업인과 아, 천안시, 천안시의회, 농협이 어, 다 같이 합심해서 노력을 한다면 피해를 최소화할 수 있다라고 어, 생각을 합니다. 예, 농업인 여러분, 예, 힘내시기 바랍니다.
네, 알겠습니다. 그 밖에도 천안시 농업기술센터는 농업인 교육에도 힘쓰고 있다고 들었습니다.
네, 그렇습니다.
어, 주요 교육과정이나 프로그램들은 어떤 것들이 있는지 궁금해요.
아, 예, 농업기술센터는 그 농업인 교육기관이라고도 표현할 정도로 이게 다양하고 이렇게 많은 예, 교육을 시행을 하고 있습니다.
네.
그래서 먼저 이제 전문 농업인 양성을 위한 아, 농업대학을 매년 두 개 과정씩 운영을 하고 있고요.
네.
올해 같은 경우는 포도 수출 과정, 그다음에 청년 청창농 어, 과정을 운영을 하고 있습니다. 또한 연초에 그 한 해의 농사 계획 그 설계를 돕기 위한 새 농업인 실용 교육을 어, 해마다 각 마을을 읍면을 순회하면서 저희가 실시를 하고 있고요. 그다음에 농업기술 전문 교육으로는 품목별 특성화 교육, 그다음에 스마트팜 확산 교육, 어, 농업인 자격증 취득 교육, 그다음에 농기계 안전교육 등 다양한 교육을 예, 시행하고 어, 있습니다.
네.
어, 특히 요즘에는 그 생산자인 농업인 교육과 함께 소비자인 도시민을 대상으로 한 교육도 활발히 하고 있습니다.
네.
어, 대표적인 것으로는 그 텃밭을 활용한 도시농부학교와 그 도시농업 전문가 양성교육, 그다음에 어린이 식물 관찰 교육 등을 예, 운영을 하고 있습니다. 앞으로는 그 생산자와 소비자가 예, 구분된 것이 아니라 함께 예, 상생해야 된다라고 어, 생각을 합니다. 그런 측면에서 어, 농업기술센터에서는 농업인과 시민이 함께 할 수 있는 어, 다양한 프로그램을 확대해 나가겠다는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예.
네, 앞으로의 계획까지 살짝 말씀을 해주셨는데요.
예. 예.
그렇다면 천안 농업이 나아가야 할 방향과 또 농업기술센터가 중점적으로 추진하고 싶은 과제 뭐가 있을지 좀 구체적으로 설명해 주시죠.
예. 아, 예, 알겠습니다. 어, 현재 천안시는 그 인구 칠십만의 대도시이면서도 어, 한편으로는 충남에서 농업인구가 두 번째로 많은 그 농업인구 이만 오천 명의 농업도시이기도 합니다. 천안 농업이 가지고 있는 큰 장점인 그 대도시의 근접성과 그 다음에 인구 칠십만의 소비시장을 활용한다면 어, 경쟁력 있는 천안 농업을 충분히 만들 수 있다라고 생각을 합니다. 그 농업기술센터에서 어, 중점적으로 어, 추진하고자 하는 과제는 제가 소장으로 어, 취임하면서부터 강조를 한 부분인데요.
어, 과학 영농 실천을 위한 농업인 서비스 확대 및 강화입니다. 어, 과거의 경험과 아, 직관에 의존하는 농법에서 이제는 에, 과학적인 농업 기술을 통해 어, 천안 농업의 경쟁력을 어, 높여야 된다고 어, 생각합니다. 어, 농업기술센터에서는 에, 토양검정 서비스, 유용미생물 무상 공급, 그다음에 농기계 임대사업, 임대농업기계 운반 서비스, 그다음에 농산물 가공사업장 등을 운영해 오고 있으며, 예, 올해부터는 어, 농산물 안전분석실을 어, 운영하기 시작했습니다. 예, 앞으로도 어, 대농업인 서비스 범위와 양을 어, 늘려 나가겠습니다.
네, 알겠습니다.
예.
그럼 마지막으로 천안 시민과 농업인 그리고 천안티비 시청자 여러분들께 한 말씀 해주시는 것으로 오늘 인터뷰 마무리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음, 네. 에, 끝까지 어, 시청을 해주셔서 감사하다는 말씀을 먼저 드리고요. 제가 농업인들에게 그 농사는 하나님과 동업하는 것이다라는 이야기를 에, 자주 하곤 합니다. 예.
네.
그 농업은 특히 예, 다른 산업에 비해서 어, 자연환경의 영향을 많이 아, 받을 수밖에 없고, 그 여러분도 이제는 느끼시다시피 요즘의 날씨가 그 예전에 우리가 경험했던 그런 기후가 아니잖아요.
네.
예, 그러한 환경에서 그 농업을 한다는 것이 참으로 예, 어렵습니다만, 아, 그럼에도 불구하고 어, 최선을 다해서 어, 품질이 좋은 천안 농축산물을 어, 생산해 주시는 농업인 여러분께 예, 감사하다는 말씀을 드리고요. 더불어 우리 시민 여러분들께는 어, 우리 천안시 농산물 어디에 내놔도 어, 뒤지지 않을 만큼 어, 고품질의 어, 안전한 그런 에, 농축산물입니다.
네.
어, 많이 예, 사랑해 주시기를 에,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 예. 음,
네, 어, 애정이 참 느껴지는 소장님의 답이었던 것 같습니다.
예. 예, 예.
앞으로도 천안시의 바-, 농촌 발전을 위해서 애써주시길 바라면서 오늘 인터뷰 여기에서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말씀 고맙습니다.
예, 감사합니다.
이천이십오 천안 아마추어 골프 대회가 구월 삼일 마론뉴데이 씨씨에서 열립니다. 골프를 통한 여가 기회를 제공하고 사기 진작을 통해 천안시 체육 발전에 기여하는 이천이십오 천안 아마추어 골프 대회, 공정하고 다양한 기회를 제공합니다.